군포미식촌 맛집 투어. 도심속 캠핑에 이끌려 찾아간 곳은 숯겹살집. 맛있다고 소문난 이베리코 고기를 주문했어요. 숙성한 고기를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손질해 주시네요. 수경재배한 다양하고 신선한 쌈야채들을 매일 새롭게 셀프 코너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깔끔한 밑반찬 세팅해 주시네요. 커피나무 숯의 은은한 커피향이 고기의 풍미를 올려주네요. 착화된 숯을 사용하기에 가스나 불순물이 전혀 없어요. 특수 불판을 조립하면 숯의 열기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안전하게 숯의 위치를 올리거나 내려서 온도를 맞춰줘서 숯겹살만의 불판이 특별한 이유가 있었네요. 기름이 숯으로 떨어지지 않아 고기는 그을리거나 타지 않고 담백하고 노릇하게 익어요. 기름은 기름판으로 자연스럽게 흘러 김치와 콩나물을 타지 않게 구워 먹을 수 있어 아주 편해요. 소금 하나도 특별한 이곳. 간수를 뺀 천일염을 6에서 7년간 숙성 후 구워서 소금이 이렇게 달고 맛있을 수 있다니. 숯겹살만의 슬러시 냉장고. 망치로 몇 번 쳐주면 일반 소주가 슬러시로 바뀌네요. 숯겹살에서 시원한 소맥에 캠핑 분위기에서 고기 먹으니 힐링이 따로 없네요.